근데 이천이십육 년은 유동성 부분이 굉장히 좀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가장 뭐 중요한 거는 어, 비트코인을 포함한 crypto 시장은 굉장히 또 매력적인 시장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충분히 이제 어떤 시간차가 있지만 유동성이 많이 흘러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철영입니다. 네, 오늘은 이미 한번 나오셨던 분이죠. 유튜브 채널 데니월드의 김동환 작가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천이십육 년이 시작이 됐는데 이천이십오 년 말이 사실 굉장히 힘들었단 말이죠.
네. 네.
네, 근데 특히 이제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알트코인 쪽을 좀 더 많이 다루시잖아요.
네네.
그래서 알트코인 같은 경우 이천이십오 년 말 굉장히 안 좋았는데 지금 이천이십육 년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어, 사실 이천이십오 년이 어떻게 보면 알트코인 투자자들에게 좀 가장 좀 혹독한 한 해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 가혹했습니다. 그게 이제 알트코인 시즌 뭐 인덱스가 주요 지표인데 그게 몇 번의 알트코인 시즌이 올 것 같은 반응을 보였다가 잠깐 있다가 이제 줄어들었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제 주요 메이저 알트코인부터 어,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뭐 많은 거는 이제 뭐 마이너스 칠십, 뭐 팔십, 뭐 이렇게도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투자한 금액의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까지 손실을 볼 수 있는 그러한 투자였죠. 결론적으로 보면. 물론 이제 알트코인 중에 이제 메이저들은 뭐 한 삼, 사십 정도 이제 머물 수 있지만 그렇게 봤을 때 굉장히 힘든 한 해였음은 분명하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장 자체는 펀더멘탈 자체는 오히려 그 알트코인의 어떤 구조적 변화를 좀 주는 한 해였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이제 이티에프 같은 경우 알트코인 이티에프들이 굉장히 많이 작년에 어, 조용하게 다 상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주요 메이저들 한 열 개 되는 알트코인들은 이티에프 상품들이 다 생겼고 기관 자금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 시장도 좀 알트코인 위주로 이제 플랫폼이라든지 시장 자체가 조금씩 이제 바뀌어가고 있는 그런 한 해이다 보니까 그런 한 해에서 어떻게 보면 작년이 구조적으로 변화를 가져오면서 좀 판이 좀 새로 바뀌는 거 아닌가. 개인 투자 중심에서 좀 기관 중심으로 이제 바뀌는 과정에서 좀 필연적으로 우리가 어 좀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좀 아픈 구간, 손실 구간, 좀 힘든 구간. 근데 그 구간이 이제는 거의 마무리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작년을 잘 견디셨으면 올해는 오히려 이제 힘든 만큼 또 이제 수확을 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기다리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뭐 말씀해 주셨지만 꼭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랫동안 보유했던 그 오래된 그 우리가 고래 투자자라고 하죠.
네. 음, 네네.
고래 투자자들이 한 십만 달러 부근부터 굉장히 많이 매도를 하고 그거를 이제 기관들이나 기업들, 공기업들이 많이 받으면서 그 어떻게 보면은 이 전반적인 시장의 손바뀜 같은 게 많이 일어났었던 그런 상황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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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솔라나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 보면은 출시 이후에 거의 순유입이 계속 지속되고 있단 말이죠.
네.
근데 솔라나 같은 경우는 사실 그 개인들의 비중이 굉장히 높았던 그런 코인이니까 그런 코인들도 이제 기관으로 손바꿈이 일어나면서 거기서 일종의 약간 그 어떻게 보면은 번데기를 좀 벗어버리기 위한 그런 약간 진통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 이천이십육 년에 그 알트코인으로 기관 자금이 많이 좀 유입될 수 있을 거라고 보시나요?
네. 네. 아, 네. 네. 네, 어, 일단 기본적으로 대표적인 뭐 알트코인들 뭐 리플 엑스알피 포함해서 뭐 솔라나하고 뭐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이티에프가 있고 뭐 체인링크 포함해 이티에프 상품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라인업이 이제 생겼어요. 생겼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그냥 이더리움이 있고 이더리움 staking 이티에프 상품도 있고 그리고 뭐 솔라나 같은 것도 추후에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일단 기관 투자자들이 투자할 수 있는 접근성이 굉장히 많이 늘었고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솔라나도 이제 순유입인데 다른 엑스알피나 뭐 체인링크나 이런 것들도 금액은 아주 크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유출 없이 계속 유입이 지속되고 있거든요. 그런 흐름으로 봐서는 이제 이제 플랫폼 시장을 만들고 기관이 들어올 수 있는 어떤 조성을 다 마무리했다. 그럼 이제는 이제 시작하면서 자금이 좀 더 유입되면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이티에프가 한번 이제 사실 코인 시장에서는 뭐 알트코인이 상장했다가 사라지기도 하고 이런 게 많잖아요. 근데 이티에프 자체는 뭐 그러기가 쉽지 않은 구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티에프로 여러 이제 메이저 alt들이 상장됐고 또 더 많은 이제 alt들이 또 상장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많은 이제 유동성들이 들어오는 거에 따라서 시장이 좀 더 활성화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작년에 그런 이제 손바꿈이죠. 그래서 개인 투자자에서 기관으로 손바꿈하는 그러한 어떤 전환의 단계, 거기서 어쩔 수 없이 겪게 되는 뭐 진통. 그래서 그건 좀 좋은 진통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올해는 어 그런 부분에서 많이 이제 전망 자체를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또 유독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 힘들었던 이유가 뭐 금과 은이 또 엄청나게 폭등하고 주식도 뭐 그렇게 폭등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계속 꾸준히 우상향하면서 연말까지도 신고가를 계속 찍고 또 한국 같은 경우에는 국장이 또 엄청나게 좋았잖아요.
네. 아, 네. 네네. 음. 네네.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코인 투자한 사람만 네, 손해를 보고 나머지 모두가 다 해피한 그런 상황이었다는 게 또 특히 힘들었던 이유잖아요.
음. 네네. 네네. 아, 네. 네네.
그런 상황이 펼쳐진 좀 원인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사실 그 미국 시장 굉장히 좋았고 뭐 의외로 코스피 국내 시장도 굉장히 또 좋았잖아요. 역대 제일 좋은 시장에서 아무래도 코인 투자자는 당연히 그럼 같이 좋아야 되는데 굉장히 소외받은 느낌도 큰 거죠. 그래서 만약에 두 시장이 안 좋았는데 코인 시장만 안 좋았다면 좀 덜 할 거예요. 좀 낫죠. 그게 심리적으로. 근데 두 시장은 좋고 다들 수익이 좋은데 어, 우리만 왜 이러냐 이러면서 더 좀 어, 뭐 굉장히 좀 괴로운 어, 심리적으로 압박을 받는 그런 시장이 됐는데, 근데 그 원인을 살펴보면 꼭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게 그 원인 자체가 예를 들어서 미국 주식시장이 좋은 거는 뭐 에이아이 뭐 때문이고 에이아이는 뭐 앞으로도 계속 좋을 거고, 근데 미국 시장도 좀 들어가 보면 뭐 에이아이 버블론이 한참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뭐 크진 않지만 일부 뭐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이제 시장이 회복하고 있고, 한국 시장도 뭐 여전히 뭐 너무 좋으니까 버블이다 이런 얘기가 많잖아요. 그러면서 뭐 올해는 충분히 이제 좋게 보고 있는데 나중엔 또 어떻게 될지 좀 알 수는 없는 그런 시장이고, 코인 시장은 그동안 사실 좀 많이 올랐죠. 그래서 여기서 많이 올랐던 자금이 일시적으로 유동성이 어 미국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조금 더 흐른 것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그거를 떠나가지고, 그러니까 유동성의 문제지 펀더멘탈에 그런 문제가 있냐라고 봤을 때, 예를 들어 미국 시장을 볼 때 우리가 에이아이 버블론 하지만 에이아이 펀, 펀더멘탈 자체는 아직 견고하고 앞으로도 더 이제 우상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코인 시장의 펀더멘탈은 이제 시작한 거거든요.
이제 시작했고 제도도 이제 만들었고 기관들도 이제 참여하는 어, 이 시점에서 펀더멘탈은 오히려 탄탄해졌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어, 그런 탄탄해졌지만 초기 시장이 좀 겪을 수 있는 그런 변동성이고, 오히려 이런 변동성은 어, 시장 크게 봤을 때는 오히려 좀 기회로 볼 수 있는 그런 시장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투자 이제 역량에 따라 다르지만 이것이 기회로 보여지기보다는 단기적으로 가격이 좀 하락하니까 좀 압박을 받고 상대적으로 미국 시장 좋고 그래서 더 펀더멘탈이 좋고 안정적인 자산으로 더 투자하고 싶죠. 그러면서 수익률도 좋다면 당연히 이제 상대적인 박탈감을 가지죠. 저도 뭐 미국 주식도 하고 한국 주식도 하고 코인도 같이 투자하는데 성적은 미국 주식이 제일 좋았어요, 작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코인 쪽에 대한 희망은 전 좀 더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이게 어떤 시간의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이지 어, 펀더멘탈에 문제가 없다면 어, 작년 같은 힘든 한 해는 좀 기회고, 올해도 여전히 이제 퍼포먼스 이제 사실 많이 오른 것들은 뭐 더 오를 수도 있지만 그 가능성이 좀 한계가 있죠. 그렇지만 오히려 많이 빠진 자산인데 여기 펀더멘탈 견고하다면 더 여기가 기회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펀더멘탈도 견고하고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유동성 측면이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비트코인이 많이 오르지 못했던 중요한 이유라고 마-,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이천이십육 년은 좋게 보고 계신 건가요?
아, 네네. 근데 이천이십육 년은 유동성 부분이 굉장히 좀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장 뭐 중요한 거는 양적 긴축이 이제 종료된 부분, 그게 이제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보고 있고요. 그러면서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이 뭐 계속 달마다 좀 봐야 되겠죠. 뭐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뭐 두 번 혹은 뭐 많으면 세 번, 뭐 적은 분들은 뭐 한 번 이렇게 있는데, 그거는 지금 다 예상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금리 인상은 더 이상 없고 계속해서 이제 금리 인하만 이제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올해도 있고 뭐 그 다음 해도 있고 지속적으로 이제 금리 인하를 우리가 이제 기대하게 되는데, 결국 금리 인하로 인한 이제 유동성이 뭐 미국 시장에도 주식 시장에도 흐를 거고, 그 다음에 그 미국 시장에 뭐 흐르진 않고 상대적으로 이 유동성을 움직이는 기관들 자금들은 또 단기 수익도 중요하거든요. 그 예를 들어 일 년이라든지 이 이내의 수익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큰 자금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어, 비트코인을 포함한 crypto 시장은 굉장히 또 매력적인 시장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충분히 이제 어떤 시간차가 있지만 유동성이 많이 흘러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그렇게 저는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말씀하신 걸 정리하자면은 유동성도 이천이십육 년은 기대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 지금 상대적으로 다른 자산들 대비 굉장히 가격이 낮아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역순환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다.
네. 네. 네.
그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
어, 근데 진짜 결과적인 얘기지만 타이밍상으로 이제 작년 시월 정도가 고점이었는데 그게 어떻게도 또 딱 사 년째 되는 그런 타이밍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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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래서 저는 결국 가격이 하락한 데 있어서 그 사 년 주기 그 이론에 일종의 자기실현적 예언이죠.
네. 아, 네.
그게 상당히 많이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을 하는데, 작가님 같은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어, 그 영향은 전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그거에 의한 어떤 매도세가 이제 같이 이제 좀 불을 지필 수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실제 시월 십일 날 그 비트코인을 포함한 대부분 알트코인이 굉장히 폭락했는데 그 원인은 어떤 대규모 청산이었어요. 그 선물 시장에서. 근데 이 코인 시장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결국에 어떤 큰 이제 기관 자금 그리고 개인 투자자 그리고 트레이더 영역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는 트레이더에 의한 어떤 자금의 영향이 굉장히 크게 보거든요. 그래서 그 선물 시장 보통 선물 투자하시는 분은 뭐 이십 배 레버리지를 많이 하죠. 저도 선물 투자를 과거는 많이 했었고 뭐 지금도 뭐 간간히 하고 있긴 하지만 어 그런 입장에서 보면 그 선물 투자에서의 어떤 대규모 청산, 그걸로 인한 트레이더들이 계속해서 청산당하는 그 흐름이 시월부터 해서 십일월, 십이월 계속 이어져 오고 있고 지금도 아직 여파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여파로 인한 어떤 시장의 어떤 충격 그리고 어떤 어떤 구조적 조정이라고 보고 있고요. 특히 선물 시장은 전통 주식 시장에 비해서 비트코인 시장은 좀 약해요. 그래서 약하다는 의미는 뭐냐면 대규모의 기관들이 자금을 가지고 들어오면 그 선물 시장을 어느 정도 좀 좌지우지할 수 있거든요. 규제도 적고, 그래서 더 큰 자금으로 실제 선물 시장에 있는 금액보다 더 큰 자금을 베팅하면 뭐 롱 포지션이든 숏 포지션이든 두 개를 다 청산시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에 롱 포지션이든 숏 포지션에 있는 자금들이 어, 더 큰 고래한테 이제 옮겨지는 그런 시장을 이제 지금까지 보여줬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주 원인을 거기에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펀더멘탈에 문제가 있다면 뭐 이티에프 자금이 정말 뭐 반토막 이상 나든지 아니면 뭐 제도가 오히려 역행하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어, 이티에프는 오히려 이제 계속 이제 쌓이고 있는 상황이고, 어, 제도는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 가격만 좀 조정을 받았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이제 가격 조정 원인을 살펴보면 이제 선물 시장에서 대규모 청산이고, 그래서 저는 거기에 보고 단, 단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준 거고, 거기에 이제 뭐 에이아이 버블론까지 이제 같이 끼면서 유동성을 좀 일부 이제 미국 시장으로 가져간 것도 있고요. 어, 결론적으로, 어, 그런 이제 일시적인 이벤트, 일시적인 유동성, 그리고 일시적으로 선물 시장에서 어떤 구조적인 어떤 좀 부족함, 그것을 좀 개선하기 위한 어떤 시장의 리셋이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어, 사 년 주기 이론이 이번에는 반복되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는 건가요?
아, 사 년 주기 이론 같은 경우는 그 부분을 좀 더 언급드리면, 이 과거에는 이제 사 년 주기가 이제 그 비트코인 사이클에서 어떤 채굴자들에 의한 채산성, 그리고 그 유통량에 의한 어떤 구조적으로, 어, 사 년마다 이제 뭐 상승과 하락을 이제 반복했는데, 거기에 영향을 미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 하나는 이제 채굴자들의 채산성을 좀 중요하게 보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과거에 비해서는 이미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채굴이 됐어요. 남아있는 물량이 얼마 안 되고, 그리고 시장에서 채굴자들이 채굴에 의해서 시장에 던져지는 비트코인의 어떤 유동성 자체가 지금 기관들이 움직이는 자금, 트레이더들이 움직이는 자금에 비해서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니까, 어, 실제 사 년 주기의 사이클에서 어떤 반감기 이슈라든지 이걸로 인해서 채굴자들의 수익하고 손실 구간 이 부분이 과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적어요. 물론 이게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비트코인의 가장 기본적인 펀더멘탈이기 때문에 계속 유지는 될 겁니다. 그러니까 사 년 주기가 아예 없어지진 않고 계속해서 가긴 할 텐데, 과거처럼 막 드라마틱하게 올랐다가 줄었다가 이 정도는 아니고 이것이 굉장히 줄어들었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좀 지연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연이 된 것은 음, 사 년 주기 사이클이 과거에 봤을 때 와, 고, 고점에 왔을 때 예를 들어 뭐 크립토퀀트의 비트코인 선물 버블 차트에서 버블 영역이 꽤 오랫동안 지속이 됐거든요. 근데 이번 사이클은 그런 게 한 번도 없었어요. 네, 버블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 이제 측, 측면하고 그리고 어떤 시장의 어떤 유동성 부분, 그래서 기관하고 이티에프 자금이 오히려 그 반감기 효과를 좀 줄인 효과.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경계가 이제 조금씩 어, 좀 흐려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년 주기가 아예 사라지진 않았지만 어느 정도 최소한의 사이클로만 영향을 하는 거지, 그것이 이제 사 년 지났다고 해서 이제 반감기 종료, 사이클 종료, 뭐 윈터 이렇게 보진 않고요. 그래서 그 여파가 거기서 아주 없진 않겠죠. 근데 많이 줄어들었고 오히려 다른 영역, 어떤 거시경제라든지 미국의 시장, 뭐 에이아이 그리고 산업이 얼만큼 들어오는지, 기관들의 참여가 얼만큼 있는지가 오히려 좀 더 이제 영향을 주는 그런 시장으로 변하고 있는 어떤 과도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올해가 이제 전통적인 비트코인 사이클 주기론에 의하면은 이제 중간 선거가 있으면서 네. 하락장을 겪는 아, 네. 일 년간의 약세장을 겪는 그런 시기인데 올해는 다를 것이다 라고 보시는 거죠.
네네, 다르게 보는 주요 원인은 이제 만약에 사이클이 지속된다고 하더라도 그 사이클의 핵심이었던 어떤 비트코인 버블, 버블이 없었고 그 부분이 좀 한번 나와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뭐 거시경제도 어 여전히 어 우호적으로 이제 영향을 주고 있고 그 사이클 좀 지연된 영역도 있고, 만약에 그게 실현되더라도 과거처럼 그렇게 윈터가 길진 않고 뭐 좀 뭐 일시적일 것이다. 그리고 그 여파가 과거 같으면 엄청난 조정이 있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십만 불, 팔만 불, 그럼 사이클이면 막 육만 불, 오만 불 밑으로까지 떨어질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데, 과거의 사이클이었다면 뭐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좀 시장 자체가 좀 더 견고해진 것 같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하단 지지선도 윈터라고 하더라도 너무 이제 떨어지지 않는 그 지지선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